있는 그 형제 지인들이 지금 일을 하자고 지금 꼬시기, 나를 꼬시더라도 하면 안 돼. 어. 여기 동업자를 보고 있어요. 여기 내게 외계니까 외계는 이제 바깥에 있는 그런 형제 친구 지인들. 어, 여기는 이제 내게는 형이 형제 가까운 내 형제라고 보면 되는 거고, 여기는 바깥에 있는 친구 형제, 어, 지인, 동업자, 이렇게 이 사람이 내 돈을 가지고 가면 돈 욕심이 생겨서 어, 꼬셔서 하자고 그러면 돈이 깨진다. 그러니까 동업자랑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 남자가 이게 제가 이렇게 있을 적에는 여기 밖 안에 있는 여자, 어, 내 본처가 되고, 여기는 또 바깥에 있는 여자, 돈도 되지만 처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첩도 거닐고 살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러면 턱 얘기 한마디 할 수 있는 거야. 어휴, 여복도 여, 여자도 좀 있네요 라고 얘기해, 편안한 가운데서 얘기가 된다 그러면 예, 있습니다 라고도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 여자, 이 여자, 이 여자들도 다 힘이 빠졌기 때문에 그 역할을 못 하는 거지. 예. 처의 역할을 못 하고 돈의 역할을 못 하는 거야. 어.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다예요. 예. 그 밖에 뭐 제가 뭐 안 보이는 부분도 있죠. 예. 그것도 잘 보시는 분들도 보면 아, 요런 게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게 빠졌네. 음, 빠졌으니까 보충적으로 자기가 아는 만큼 음, 그런 걸 같이 믹스해갖고 또 제가 또 어, 아무리 상대방이 어, 이 육효에 대해서 많이 아시더라도 또 제가 설명한 중에서 또 한 가지랑 또, 또 아, 새로운 걸 내가 어, 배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응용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예, 이게 이제 육효의 통변 묘미입니다. 예, 그래서 육효는 육효 나름대로의 통변의 묘미가 있고, 어, 사주 명리학에는 명리학 나름대로의 통변의 묘미가 있으니까 같이 이 공부를 해서 어, 또 안 되면 육효가 어렵다 그러면 또 이 타로로 해갖고 같이 어, 안 된다 그러면 뭐 귀장술도 있을 거고 자미두수도 있을 것이고 뭐 구성학도 있을 것이고 많이 있잖아요. 유, 뭐 매화역수도 있을 것이고, 예, 그렇게 해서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의 명리학 하나만 갖고 공부하면 조금 부족한, 부족하기 때문에 상대방에서 다 전달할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한두 가지는 배워두시는 게 좋다. 아, 그래서 지금 저도 작년 칠월 달부터 계속, 어, 계속 배우고 있어요. 어, 어, 배우고 있어. 이제 나름대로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눈에 들어와야, 어, 이제 정식적으로 손님이 오더라도 제가 실망시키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진짜. 아, 이제 저도 공부 참 진짜 포기하고 싶어요. 예, 진짜 맨날 공부에 노예가 돼 있고 아무 짓도 못하고 이제 하는 사람 삶의 그 재미도 하나도 없고, 예. 그런데 한 가지 희망은, 아유 그래, 나는 그래도 이, 어? 비록 안빈낙도 없는 가운데 도도 즐기고, 어, 남들이 공부하기 어려운 것들도 신에서 이렇게 자꾸만 내려주는데, 이럴 때, 어, 하, 하라고 그럴 때 공부 열심히 하자. 하다 보면 언젠가 물꼬가 튀겠지. 어, 물꼬가 튀면 이제 인정도 받고, 어, 또 사람답게 한번 이렇게 진짜 한번 의시도 한번 돼보고 싶고, 뭐 의시된다고 해서 내가 뻐갠다고 해서 막 이렇게 잘났다 한 게 아니라 그냥 인간답게 한번 더 살아도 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조금 보이지 않게끔, 어, 물질적인 게 또, 또, 어, 들어오게 되잖아요. 사람이란 게 다, 예, 명예를 얻게 되면 또 물질도 들어오고, 또 물질이 또, 예, 이 또 재물이 있으면 또 명예도 얻고, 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 아닌 욕심이겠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예. 어떻게 사람이 욕심이 없겠어요. 예. 저는 이제 학문에 욕심도 있고, 아우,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잖아. 어. 뭐 돈이든지, 어. 저도 혼자니까, 어, 저의 잘 맞는 짝이 이렇게 서로 다 이렇게 마음을 주고, 따뜻한 마음을 주고, 어, 제가 부족한 거, 어, 제가 앉은거리 하며 선거리 해, 해갖고 같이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떻게 보면 저의 이제 뭐 짝이겠죠. 그런 분이, 예, 언젠가 신에서 맺어줬을 적에, 예. 그, 그런 인연이 일 년이 가든 삼 년이 가든 오 년이 가든 십 년 평생을 가든, 어, 그때그때 주어진 만큼 열심히 살면 되는 거예요. 어. 뭐 아무리 요즘에 부부지간에도 뭐 일 년 살다가 헤어지고 몇 개월 살다 헤어지고, 어? 십 년 살면 무진장 많이 사는 거야. 팥뿌리, 검은머리 팥뿌리 되도록 사는 거야. 어, 요즘 시대가 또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남들 뭐 이렇게, 예, 잘 짝을 맞아서 이렇게 잘 살고, 이거 뭐 몇 번, 두 번, 저도 두 번을 결혼했다고 얘기했어요. 예, 실패를 다 했고, 그때 그때, 예, 그때는 제가, 예, 즉 과거 얘기 또 얘기하고 싶은 마음 없죠. 그러니 그, 그렇게 간 적도 있다는 얘기야. 어. 하지만 지금 이게 뭐 티비에 뭐 연예인들도 얘기도 막 하고 뭐 그런 시대에 접어들었더라고요. 예. 뭐 창피한 것도 아니고 인연이 거기뿐이 안 단 건데 어떻게. 어. 그걸 다 요즘엔 다 이해를 하잖아. 어. 요즘에 이 저기 뭐냐 남편 처자식 다 있어도 어, 난 누구 사랑해 그러면 당당하게 밝히잖아. 어. 그런 시대예요. 그것도 남자가 아닌 여자. 어. 어, 어, 요, 요, 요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구나. 어. 그래서 사실상 뭐 이렇게, 예, 서로 마음 주고받으면 서로 사랑도 할 수 있는 게 지금 현 시대구나. 어. 그러니까 좋게 받아줘야지 그걸 나쁘게 뭐, 뭐가 어쩌니 어쩌니 뭐가, 예, 이렇게 받아들이면 한도 끝도 없어. 어. 그걸 자기가 그렇게 받아들였을 적에는 자기가 그런 일이 벌어질 적에 어떻게 해석할 거야. 그래서 맨날 내노란불 역지사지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돈, 또 뭐 여자 이런 뭐 주색잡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예, 과거에는 많이 이렇게 예, 접했지만 이십이 년 전부터 신을 이렇게 모시고 나서 다 접어버리고 그냥 지금 진짜 운둔생활 아닌 운둔생활 집콕하면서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훗날에 또 어떻게 변해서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하고 어, 최선을 다해서 살고 어, 어, 또 그렇게 해서 음, 살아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오늘 하루 어, 열심히 예, 지금까지 어, 공부하고 어, 또 이 시간 요 짬내서 동영상 찍고 요 시간 마치고 나서 또 바깥 나가서 운동도 좀 하고, 예, 하고 나서 또 씻고 밥 먹고, 예, 이게 하루가 전부예요. 똑같은 생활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예, 이게 <laughs> 오, 제가 내년에도 공부운이 꽉 들어왔으니까 올 내년까지는 제가 음, 음, 하게 되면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신에서 또 에휴, 이제 됐다라고 이제 지금 하나 딱 문 열어갖고 물고 튀어갖고 이렇게 또 갈라 그러면 또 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이제 몸주 신이 몸주 할아버지가 외조부립니다. 예, 그 할아버지가 어, 선택이에요, 그거는. 그리고 그러니까 신에서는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신에서 이제 뭐 예를 들자면요, 이것도 어, 제자가 어, 유명세를 탈라 그러면 신에서 영업을 보여줘야 돼요. 어, 물론 영업을 보여줄 적에는 이, 예, 딱딱 쪽집게 소리 같은 마, 말 같은 거 이런 것들 어, 통변 탁탁 잘해야겠죠. 예. 그거는 제자의 목으로 줘버렸어요. 예. 뭐로? 이 글로서. 예. 그러니까 네가 그만큼 올라와라는 얘기지. 예. 네가 글로서 그 옛날에 영도 영으로도 줬어요. 한, 이, 한 일, 이 년 정도 영, 영의 맛도 제가 봤다 얘기했어요. 예. 어, 지나가는 그 네, 어서 네 엄마 어, 묘탈 났으니까 쓰러질 거야. 그러면 딱딱 맞았어요. 어. 어, 산삼도 캘 거야. 그럼 캐고, 어, 네, 네, 저 형이 지금 왼쪽 다리가 불구래. 예, 소아마비네. 그러니까 딱딱 맞았다는 얘기야. 어. 막 화경도 막 비슷하게 보이고, 어, 너도 술 먹었으니까 니들 안 돼, 시키더라. 일로 와. 그러면 딱 듣기 전화 말고 시겁 뛰어들어와 갖고 혼도 내보고, 예, 그런 것들이 영이라는 걸 내가 느꼈다는 얘기지. 예. 하지만 이 글 속에서도 다 그게 들어있으니까 이게, 이건 네 인간 제자 몫이다. 네가 열심히 터득해야지만, 어, 신에서 거기에 맞춰서 너 줄 것이다. 어, 그게 뭐냐면 이제 뭐 예를 들자면, 어, 뭐 예를 들자면 구슬하거나 병구슬하거나 뭐 재수구슬하거나 무슨 무슨 기타 등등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일을, 어, 치성을 드리거나 이랬을 적에 아픈 사람 파닥파닥 일으키고 이런 거는 이제 신의 몫이란 얘기죠. 예, 그 신의 영역이야. 어, 이게 준비가 되, 어, 됐다고 그러고 니, 네가 할, 할 도리는 네가 하라. 그게 이제 삼일치가 돼야지만, 예, 딱 때가 되는 거예요. 예, 저는 그런 거를 계속, 예, 기도하면서 내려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제가, 어, 날뛰고 뭐 이렇게 하더라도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안타깝지, 저도. 저 자신도. 어.
어떡하냐고. 그냥 안 주면 마는 거지 어떡하냐고. 예, 이렇게 안 주면 마는 거지. 예, 그냥, 그냥 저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뿐이에요. 그냥. 예, 그리고 희망을 갖고. 예. 이건 모르겠습니다. 예, 뭐 항상 이 사람의 주장, 어, 자, 얼굴도 다 다르고 생각도 사고방식, 마인드 다 다르기 때문에 내 주장을 끼워서 내 종교가 맞다, 내 직업이 맞다, 내 학문이 맞다 이런 얘기 저는 절대로 얘기 안 해요. 어, 어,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그냥, 그냥 너무 비하 발언 많이 하지 마시고, 예, 그냥 조금 좀 조금 내려, 예, 예쁘게 봐주시고, 어, 조금 한 발짝 양보해서 이해하고 그렇게 가는 게 서로 피곤하지 않을까. 어, 진짜 이 아무리 잘난다 그래도 하늘 아래 매예요. 예. 아무리 날뛰고 길, 뛰고 내가 잘났다 그래도 어, 부처님 손바닥 안에 있는 거 신의 손바닥 안에 있는 거예요. 예. 아무리 학식 많이 집어넣고 똑똑하다 똑똑하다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까불면 안 되고 겸손해야 돼. 항상 어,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고, 예, 때에 따라서 욕심도 낼 줄도 알아야겠죠. 예. 왜? 희망을 목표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런 욕심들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런 속에서 우리가 음도 있어 양도 있으니까 서로다가 조화를 잘 맞춰가면서 조금씩 이해해가면서, 저도 그게 잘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안 되지만 그걸 하려고 잠깐 노력하고 이렇게 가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주장 너무 내세우지 마시고, 어, 조금 꺾어갖고 가야 피곤하지 않다. 예. 남들 잘 되는 걸 그냥, 그냥 너무 이렇게 뭐냐, 음, 쏘아붙이지 마시고, 아, 저렇게도 하는구나. 어, 저런 종교는 저렇게도 하는구나. 저런 행사도 하는구나. 어, 그냥 이, 이해하세요. 그냥 이해. 그게 편안해. 그게 편안해. 그렇다고 해서 그걸 내 주장에 맞다고, 물론 맞을 수가 있지. 맞는 것도 있지. 하지만 그게, 아, 안 되는 거야. 그게 자기 주장으로 자꾸만 맞추려고 그러면 피곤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다 보면 사람들 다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지. 그런 것도 제가 저는 어, 과거에도 해봤고, 어, 지금 이 순간에서도 어, 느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은 혼자서 살 수가 없어요. 어. 혼자 한번 살아봤죠, 저도. 어. 뚝 떨어져 자연인처럼, 어, 산속에서 들어가갖고, 어, 아무 두문불출하고, 어, 전화 오는 것도 다 끊어버리고, 오히려 전화 오는 것도 좀 서운하게 하면 상대방이 어, 진짜 생각지도 못해 서운할 거야. 뭐 전화 오지도 않았지만 간혹가다 아는 사람이 전화 오더라도, 친척이 오더라도, 형제가 오더라도 내가 전화 딱딱 끊어버렸어요. 너 이제 이, 지금 이제 내 마음 자꾸만 이제 이렇게 기도 정진하는데 자, 자꾸 전화 오는 거 기도 방해된다. 하지 말아라. 예, 그렇게 해서 오해 소지도 없잖아. 있단 얘기지. 예, 그럴 때는 또 그렇게 가는 거야. 어. 그럴 때는. 예. 근데 그렇게만 갈 수가 없잖아. 어. 또 그렇게 어, 생활했다가 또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고, 예. 빛을 볼 때도 있고, 또 꺾어질 때도 있고, 예.
예. 그러니까 조금씩 이해하고 양보하고 어, 그렇게 조, 좋은 쪽으로 이렇게 봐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탕, 탕, 탕 동자가 인사드립니다. 예쁘게 봐주세요.